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사이클팀입니다. 현대사회는 급격한 도시화와 기후변화로 인해 다양한 재난에 직면해 있습니다. 기존의 자연재난뿐만 아니라 교통, 에너지 공급 문제 등 다양한 사회 재난이 복합적으로 얽혀 있어 신속하고 종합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저희 사이클팀은 현대도시에서 발생하는 재난을 효과적으로 대응하고자 유큼스를 해결책으로 제시합니다. 종합재난대응센터는 부표식 GPS, CCTV 등 첨단 IoT 센서를 통해 재난 상황을 종합적으로 실시간 모니터링합니다. 종합된 정보를 기반으로 재난안전시설의 작동 여부를 판단하고 지능형 교통체계 등의 시스템을 최적화하여 도심 재난에 대응합니다. 지상층은 주거시설, 빗물 정원, 그리고 재난 대응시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거시설의 옥상 정원은 빗물을 흡수하고 도시 열섬을 감소시킵니다. 여가시설에는 투수성 포장과 빗물 정원 등 LID 기법을 적용하여 빗물을 침투시키고 하천으로의 빗물 유출을 줄입니다. 지상층이 저류하지 못한 빗물은 하천 수위 조절 시설과 우수관을 통해 지하 깊은 곳에 저류됩니다. 빗물은 소수력 발전기를 지나 시간당 최대 110mm까지 저류할 수 있는 대심도 빗물 저류 터널에 저류됩니다. 저류된 빗물은 펌프를 지나 응집, 침전, 여과, 소독의 과정을 거쳐 정수 처리됩니다. 정수 처리된 물은 데이터 센터 냉각, 생활 용수로 활용되며 폭염과 미세먼지 대응에 사용됩니다. 전기차, UAM, 데이터 센터 등 전력 수요가 증가하면서 전력 수급의 불균형이 예상됩니다. 소수력 발전, 태양광 발전, SMR을 설치하여 증가된 전력 수요를 뒷받침합니다. 도시 전역에 구축된 smart grid를 통해 간헐적으로 공급되는 신재생 에너지와 수요 상황을 모니터링하여 도시 정전을 예방합니다. 교통체증을 완화하기 위해 수중택시, UAM을 운용하고 지하고속도로를 배치합니다. 스마트 교통체계를 통해 실시간 교통 상황에 적합한 신호체계를 수신하여 시간을 절약합니다. 종합재난대응센터는 수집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재난 대응 과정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유큼스를 통해 도시 전반의 재난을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관리함으로써 시민의 안전과 도시의 회복력을 극대화합니다.